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비트럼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시장 돌아가는 판을 보면 지금 심상치가 않거든요. 아비트럼 과거처럼 주목을 받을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가장 핵심으로 여러분들이 짚어야 되는 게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설명드렸던 게 뭐죠? 단타 기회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다. 잡아야 된다. 근데 이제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이걸 두 눈 뻔히 뜨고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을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대해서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있거든요. 어떤 걸 통해서? 제가 보내드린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자, 그래서 최근 정확히 어떠한 종목이 나갔는지 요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이십사 년 구월 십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십이 분에요. 비트코인 에스브이 제가 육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육만 팔천사백칠십 원까지 보자 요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요거 좀 설명드리도록 하자면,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말 그대로 비트코인의 테마에 영향을 받는 종목이죠. 근데 비트코인 요즘 어땠죠? 해시 레이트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요. 이티에프에서도 돈이 다시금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 이 종목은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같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들 대비로 놓고 봤을 때 수급이 가장 강하니까 봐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잖아요. 하다 보니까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행동으로까지 준비하고 있다가 확실한 자리가 왔을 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게 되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약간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목표했던 육만 팔천사백 원 돌파해서 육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목표했던 구간 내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걸어만 놨더라도 십 퍼센트 이거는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었었겠구나. 요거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비트코인 에스브이만 좋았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좋았다? 구월 칠일 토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칠 분에요. 비트토렌트 영 점 영영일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되었다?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며칠 동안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거래량도 많이 붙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추가 상승을 위한 준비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이제 앞으로도 보시면 더욱더 느끼시겠지만 제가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호재와 일정까지 봐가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라고 이제 알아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다음 종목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 그만큼 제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많은 거 바라지 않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최근 어떤 뉴스가 나오게 되었냐면 이더리움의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일 점 사육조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사상 최대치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어떠한 부분이 핵심의 역할을 했나라는 걸 좀 봤더니 여기에 보여지는 건 이겁니다. 디파이 솔루션에 대한 수요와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에 의미한다. 자, 그러면 어, 야, 이거는 앞으로도 더욱더 증가할 가능성이 높은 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신뢰일 것이고, 그리고 디파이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수요 급증을 넘어서 돈이 계속 쌓여가게 된다면 이렇게 정비례해서 서로 보완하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사이다 보니까 더욱더 커질 수 있겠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 야, 이거 이더리움 계열의 생태계는 여기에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왜 아비트럼을 말씀드리냐, 이 안에서 가장 큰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아비트럼이거든요. 레이어 투 점유율 오십 퍼센트 넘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더리움이 괜찮으면 얘는 무조건 일 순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트럼 내부 데이터를 보면 얘 스테이블 코인 보세요. 어떻죠? 꾸준하게 우상향하면서 계속 역대 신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이런 티비엘 같은 경우에도 최근 좀 떨어지다가 본격적으로 반등을 시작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 맞춰서 이 티비엘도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보여지게 된다면은 여러분들, 아, 이거 돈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자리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좋아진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지금 전고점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잘만 하면 여기 돌파까지 완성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까지 뚫리게 된다면 그럼 아비트럼의 실적은 역대 최대치를 기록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역대 최대치 그 가격대를 비교한다면 어? 이전을 봤을 때 여기네? 그럼 여기 돌파의 가능성도 지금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 돈 잘 벌면요, 요게 맞춰서 가격도 재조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종목은 박스권에 갇혀서 기껏 해봤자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간다? 이게 전부면 아비트럼은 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포텐이 현재 위치에 쌓여가고 있다? 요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뭘까요? 심플하죠. 실적 괜찮다? 그러면 얘는 여유만 가지고 있더라도 결국 돈 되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끌고 가시면 되죠. 그런 다음에 실적이 계속 우상향해 그냥 그게 한 달이 되든 두 달이 됐든 일 년이 되든 결국 얘가 가격 상승을 만들어주게 될 것이기 때문에 홀딩하면서 편하게 보고 있다가 완만해진다든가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아, 여기가 고점이구나.
이때 매도하시면 됩니다. 차트 굳이 보지 않더라도 현재 위치는 너무 매력적이라 이렇게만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은 큰 부담 없이 리스크는 적게 리턴은 크게 끌고 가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계좌를 바꾸기 위해선 진짜 이러한 종목을 공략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걸 이런 내용을 통해서 좀 또 한 번 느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들 최대한 잘 이용하셔가지고 아비트럼 한번 공략을 아주 잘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압니다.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걸. 그렇지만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또 없거든요. 그냥 내용 요것만 딱 개념 잡히면은 그 다음부터는 수월합니다. 근데 여기까지 와서 손을 놓는다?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아비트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지금 설명드렸던 내부 정보 실시간으로 보는 방법, 기준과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계속 바뀌는 거에 맞춰서 어떻게 봐야 될지까지 일단 제일 먼저 적어놨으니까 이걸 최우선으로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차트를 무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신규로 매수를 하기 위해 가장 좋은 자리는 어디이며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매도에 대한 타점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일 번과 엮어서 적어놨으니까 요거 역시 참고해서 저랑 같이 완성도 높은 아비트럼 매매 틀을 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자료를 딱 보시고 마음에 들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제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많은 거 바라지 않겠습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단타의 기회는 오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실제로 좋은 결과들이 굉장히 많은 종목들에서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제 말을 들으셨던 분들은 아, 이거 어떻게든 먹어야 되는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으실 텐데, 근데 이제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손을 놓고 지켜만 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알아놓고 놓친다면 이게 가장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 정확하게 나간 종목 뭐냐? 이십사 년 구월 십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십이 분 출근 시간에 비트코인 에스브이 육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육만 팔천사백칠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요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 사상 최고치에서 유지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에서도 꾸준하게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 둘만 잘 지지고 볶고 하다 보면은 어, 관련 테마의 종목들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영상으로도 한 번씩 말씀드렸잖아요. 뭐라고? 차트를 봤을 때 매집이 현 시점을 기준으로 가장 큰 종목이라고, 이런 거를 봤으면 놓치면 안 된다고 해서 계좌를 크게 바꾸고 싶다면 요 자리 공략해라 라고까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지켜보고 있다가 핵심 자리가 왔을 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목표했던 육만 팔천사백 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최고 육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 퍼센트는 먹은 것이고, 그 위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이상에서도 조금 더 먹을 수 있었겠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나오는 내용들도 괜찮기 때문에 설령 조정이 나오더라도 또 한 번 올라가는 요시도 노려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럴 정도로 단순 차트만 보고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힘이 있는 일정이나 이런 것들 봐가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매매가 가능해 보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 에스브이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구월 칠일 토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칠 분에 비트토렌트 영 점 영영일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죠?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지금 며칠 동안 꾸준하게 횡보하면서 수급 들어가면서 꾸준하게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종목도 걸어만 놨더라면 십이 퍼센트 못 먹으면 이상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비트토렌트 이 두 종목만 저와 함께 같이 하셨더라도 최소 누적 이십 퍼센트 이상 만들어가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요즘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해서 좋은 기회를 다 놓치신 분들, 이걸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조금이라도 매매 진행하시는데 여러분들이 계좌가 바뀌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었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라도 저와 함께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자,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